한번 가봅시다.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 약간 뭐라고 해야 되노? 뭐 성인이라고 해야 되나? 옛날에 뭐 공자나 논어 막 그 공자 같은 경우 뭐 성인, 노자 막 그렇잖아. 욕해도 웃으면서 넘기고 모르지 속마음은 속으로 욕하는지. 진짜 나쁜 놈은 겉으로 웃음 속에 비수를 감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사람이 제일 무서워요. 조심해야 돼. 웃으면서 뒤통수 치는 사람이 제일 피해야 되는 사람 1순위야. 살면서. 아군 푸푸텐의 종족 좋아요. 자, 주황색 형님 잘한다. 이 11시가 개 못하네요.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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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다 잘하네. 우선 아군이 3대2로 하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3대2인데 우선 종족발이 있어. 우선 아군은 우선 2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라고 한 것 같은데 채팅을 못 봤어요. 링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12번째 probe는 포지를 꼭 지어줘야 돼. 요때 완성되고 포토 바로 지으면 zealot 겐세를 안 받습니다. 12마리째 나오는 probe입니다. 꾸준히 뽑았을 때. 저프테. 우선 링 찍은 이유가 그거겠죠. 아무래도. 뭐라고 해야 되노? 테란 입구 안 막히게 하려고. 그런 게 제일 큰 것 같아. 꼬라박으면 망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이 활동을 하면 망한다. 지금 뭐 어딘가를 쳐서. 근데 테란도 막을 필요가 없는 게 아군이 맘에거든요. 벙커를 안 지었네요. 우선 11시를 간 것 같아. 포토를 지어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휘둘리면 안 돼. 포토 하나로 지어야 돼. 우선 9시 같은 경우는 포토를 지금 제가 봤을 때 지어야 돼요. 포토를. 위험해. 6마리 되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개념 어디 갔죠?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개념 어디 갔죠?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No no.
전투가 날 부른다.
그죠? No no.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 제일 좋은 게, 잠시만요. 한 마리 튕가놓고 다시 입구 막을게요. No no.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요 우선 그거 돌려놓고 입구를 막아야 돼. 형 다시 입구로 와봐.
아군 전사들이
꼬라 박으면 안 돼.
이샤투
팩트롤 시켜놓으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꾸준히 찍어놓으면 이렇게 내가 손이 느려도 마무리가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이제
교전 중입니다.
못 막아요. 저는 저래 가면 못 막습니다. 우선 3토스이기 때문에.
계속 보내도록 할게요. 우선 뚝을 내렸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대 못 막습니다. 얘는 진짜 절대 못 나와요. 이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선 dragoon까지는 테크를 타줘야 돼. 그리고 포토도 지어주고. 여기거든. 딱 요 위치 잘 봐요. 이 위치가 포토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 집은 죽었어요. 건물이 없잖아. 요 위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병력 있나요? No no no. 큰일인데? 아래 위로 지금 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도 조심해야 되고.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시 탱크거든요. 이거 지금 내 포토를 안 박으면 시급합니다. 지금 엄청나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안 박으면 곧 dropship 날라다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발업도 해야 되고 옵저버도 해야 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시급이에요 진짜. 이건 먼저 완성 안 돼 있으면 개두드려 맞는 거라 이거 테란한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잘하는 테란이 뭐 탱크도 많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선 발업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옵저버 해갖고 아래 위로 쪼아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어요. 이제 공격은 아군이 하는 거. 그리고 여기도 이 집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해줘야 돼. 일꾼만 늘려갖고 제일 좋은 게 이제 dragoon도 up해서 dragoon도 뽑고, 우선 발업은 되고 있기 때문에 우선 부대 체크 두 부대만 해놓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거 한 마리 놔둬놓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해주고, 우선 일꾼이 많아야지 뭐라도 할 수 있어. 옵저버 뽑고 발업이 돼야지. 이 사람은 봉인을 해야 되거든.
업그레이드 완료.
폭도 바로 올 수도 있어요. 지금 견제 안 왔거든. 본진 포토도 해놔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할 게 없어 많아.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제하우스.
도와주러 가야 되고, 옵저버를 많이 뽑아야 된다는 거. 가스 하나 더 올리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못 봤어요. 난 탱크인 줄 알았는데 위에서 왔네. 잘하는 사람이라 확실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생각보다 잘하네. 이제 옵저버를 많이 뽑아줘야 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사람을 살려야 돼. 이 사람이 그렇게 잘한다고 안 느껴지거든. 그리고 여기서 가스 캐고 포지, 그 다음 dragoon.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한시 쪽 옆탱 해주세요. 요쪽에 좀 봐줘야겠는데. 이 사람도 봐줘야 될 것 같아. 5게이트만 돌려도 상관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일꾼 많이 뽑고. 뭐 가스 캐고 싶으면 캐던가. 근데 게이트 늘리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한시 쪽 입구 탱크. 이제 게이트 나는 쭉쭉 늘리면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그냥 5게이트에서 뽑았는데 병력이 많다. 할 게 없다니까. 이런 각을 만들어야 돼. 상대가 게임을 할 수 없는 각. 여튼 수고하셨습니다.